네. 자, 이십 년 후에 저는 반올림하면 육십 대예요. 네. 그래서 이십 년 후의 꿈보다는 지금까지 하나님과 함께 써왔던 저만의 하나님과의 스토리, 그리고 앞으로 또 하나님께서 어떤 소망을 주실지 소소한 삶을 나눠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는 네, 끝나고 많이 쳐주세요. <laughs> 아, 저는 중일 때부터 이십 대 중반까지 사실 마음이 많이 아픈 사람이었습니다. 자존감이 많이 낮고 사람들을 무서워하고 대인관계에서 정말 큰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중일 때부터 중학교 때 어, 쉬는 시간에 교실에 친구들과 같이 있는 게 어색하고 무서워서 화장실 변기에 앉아서 쉬는 시간을 보내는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어, 저는 늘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며 왜 나는 이런 못난 인간일까? 정말 제 자신이 싫었습니다. 어, 사실 제가 교사가 되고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제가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저는 죽도록 싫었던 저의 모습을 없애기 위해서 십 년 동안 정말 피난 노력을 했고 결국에 하나님을 만나 저를, 아, 제가 회복하고 정말 자존감이 높은 현재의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십 대 중반이, 중반일 때 저희 형 두 명이 있는데, 네, 안 넘겨지네요. 네, 형 두 명이 있는데, 네, 심한 우울증을 겪었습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한 수준이었고요. 그때 저는 형들의 회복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왜 우리 삼형제는 이런 정서적 어려움을 겪어야 될까? 왜 우리 가족은 이렇게 불행해야 될까? 저는 너무 알고 싶었어요. 우연히 엄마와 함께 부부 갈등 대물림 된다라는 강의를 통해 그때 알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 부모님이 정말 심하게 싸우는 모습을 많이 보면서 우리 삼형제의 자아가 다 망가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보통 말싸움이 아니었어요. 지금도 생각하면 공포스러운 수준의 싸움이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제 모습으로 태어났지만 제 모습을 잃게 되었죠. 어, 어머니께서는 인정했습니다. 우리 삼형제가 지금이라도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지금이라도 우리 삼형제에게 행복하게 사는 부부의 모습을 보여야지 우리 삼형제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결심을 하셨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노력을 하셨고, 저도 어떻게 하면 우리 엄마 아빠가 잘 지낼 수 있을까 계속 옆에서 도왔습니다.
저는 원래 고향에 내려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저에게 고향은 부모님이 맨날 싸워서 무섭고 두렵고 공포스러운 공간이었어요. 제가 생각을 했는데 어릴 때 부모님 모습을 떠올려봤습니다. 엄마는 항상 울고 있고 아빠는 늘 분노, 분노하고 있어요. 웃는 모습이 단 한 장면도 생각나지 않아서 너무 슬펐어요. 그렇지만 우리 부모님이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기 시작하면서 고향 생각을 하면 편해지고 아, 빨리 집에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진짜 고향을 찾았습니다. 사십 년이 걸렸어요. 저는 부모님의 두 가지 모습을 보면서 분명한 삶의 목표가 생겼습니다. 돈, 명예, 권력 중요하지 않다. 성공 중요하지 않다. 나는 나만큼은 우리 부부 갈등의 대물림을 끊어내고 행복하게 사는 부부의 모습을 우리 딸, 우리 아들에게 보여줘야겠다. 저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장 작은 공동체, 기초 공동체, 가족, 이 가족을 하나님 보시기 좋은 원래 모습으로 저는 살아내고 싶었습니다. 네, 사 년 전 부모님 모시고 뉴질랜드 여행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제서야 저는 이렇게 활짝 웃는 부모님 모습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몇 년이 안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창조의 목적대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는 사람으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슬퍼하고 아파하는 그곳을 향해 저 함께 걷고 싶어요. 알려주세요. 승훈아, 대한민국 너무 아프다. 대한민국 사람들 너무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 깨어진 가정, 무너진 학교, 나 너무 슬퍼서 못 보겠다. 나 그곳을 창조의 모습으로 다시 돌이키고 싶다. 너 거기서 살아라. 네, 너의 상처와 아픔, 너의 가족 이야기 잘 사용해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함께 아파하고 슬퍼하겠습니다. 저는 상처 입은 치유자로 살기로 하나님께 고백했습니다. 패치 승훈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 패치는 아이들 질문하는데 여드름 패치 아닙니다. <laughs> 그렇게 단순한 뜻 아닙니다. 패치 아담스라는 영화가 있는데 실존 인물입니다. 이 패치는 사람의 마음을, 사람의 마음을 회복시키고 치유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패치 승훈의 삶을 살고자 교사가 되었습니다. 수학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대한민국 청소년들. 수학 때문에 자존감이 낮아지고 마음이 힘든 친구들 많습니다. 저는 그 친구들을 위해 수학을 통해 자신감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수학교사 패치쌤이 됐습니다.
저는 예비 시절 읽었습니다. 교육이란 것은 결국 삶의 문제고 아이들에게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 것인지를 가르치는 것이고, 이는 결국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알고 그 행복을 누릴 줄 아는 사람만이 제대로 감당할 수 있는 일이다. 저는 자주 이 글을 다시 읽습니다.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내가 먼저 교사인 내가 행복해하고 나의 가족을 잘 돌봐야 되고 건강한 내면을 만들어야 우리 청소년들에게 행복이라는 것을 가르쳐 줄 수 있지 않을까? 아, 행복이라는 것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인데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는 어른들이 행복해야 된다. 부모가 행복하면 자녀들이 행복할 것이고 교사들이 행복하면 그 학교와 교실에 있는 학생들이 행복하지 않을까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하고 행복한 사회를 위해서 어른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특별히 교사와 부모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를 위해 몇 년 전 큰 결단을 합니다. 팔 년 동안 다녔던 학교를 그만두고 육아를 아내와 같이 시작하고 첫째가 태어나기 두 달 전에 학교를 그만뒀습니다. 대단한 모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감정 코칭, 회복 탄력성, 가트맨 부부 치료를 공부했습니다. 물론 앞으로 더 공부해야 됩니다. 저는 첫 번째, 교사의 회복, 교사의 행복을 위해 일하고 싶습니다. 교사는 감정 노동자입니다. 개인적으로 슬픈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어도 학교 현장에서 학부모, 학생 앞에서 최대한 괜찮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하는 게 교사입니다. 수많은 학생들의 말과 행동을 다 받아들여야 되고요. 하루에도 몇 번씩 이 수백 명의 감정을 다 흡수합니다. 무엇보다도 자기 돌봄, 마음 관리가 필요한 직업입니다. 저는 교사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 싶고, 특히 교사를 준비하고 있는 예비 교사들에게 행복하게 교사의 삶을 준비하는 데 도움 주고 싶습니다. 저는 행복한 결혼 생활, 그리고 사이 좋고 행복하게 지내고 싶은 그 부부들, 하지만 잘 되지 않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부들에게 코칭해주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예비 결혼학교를 통해서 청년들이 결혼식보다 더 중요한 결혼을 건강하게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저, 제가 만난 첫 제자가 중일 때였는데요. 지금 이십 대 중반입니다. 저는 그 제자들의 결혼을 준비시키는 것도 꿈꾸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녀와 좋은 관계를 맺고 싶고 자녀들에게 건강한 사랑을 주고 싶지만 뜻대로 되지 않는 어려움을 겪는 부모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엄마들의 행복을 돕고 싶습니다. 저희 어머님의 삶, 그리고 제 아내가 임신하고 출산하고 다양한 어머님들을 만나면서 저는 알았습니다. 엄마란 존재는 생명을 품고 키우는 정말 존경스럽고 귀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았어요. 하지만 삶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와 함께 어떻게 하면 이 시대 엄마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일을 만들어서 돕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 꿈들을 말했는데요. 사실 제가 먼저 부모로서, 교사로서, 남편으로서 잘 살아내야 됩니다. 하지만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남편, 부모, 교사가 되기 위해 계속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현재 한 아내의 남편으로 두 딸의 아빠로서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꿈바시를 지원한 이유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주, 하나님께서 같이 저에게 주신 여러 가지 스토리들을 정리하고 앞으로 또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지 고민하기 위해서 저는 꿈바시를 신청했습니다. 방학기간 꿈바시를 친, 치열하게 고민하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소중한 꿈을 알려주셨어요. 승훈아, 너 먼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자녀가 되어야 한다. 저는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 우리 가족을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부모님이 잘 지내게 할 수 있을까? 사람에 대해서 계속 고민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너 혼자 힘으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너 사람 통해서, 가족 통해서 완전히 행복할 수 없는 사람이야. 먼저 하나님 안에서 행, 충분히 행복한 사람이 되어 라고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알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행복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사실 어제 오늘 저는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던 마음들에 대한 확신을 더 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진짜 오열하며 울었습니다. 하나님께 너무 다시 감사드립니다. 저는 남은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며 인생을 설계해 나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사회를 위하여 상처 입은 치유자 패치 승훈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